승리는 가장 끈기 있는 사람한테 돌아간다. 나폴레옹이 한 말이죠. 여러분들도 저와 함께 끝까지 최선을 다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현재 케이에프오에서 원산지 관리사 강의를 하고 있고, 이번에 새롭게 물류관리사 강의를 하게 될 정일영 관세사라고 합니다. 저는 무역을 전공한 후에 일반 기업의 구매팀에서 근무한 이력이 있습니다. 학교 재학 중 그리고 기업 재직 중에 물류관리사, 국제무역사, 무역영어 등 무역과 관련된 자격증을 취득을 했고요. 그 이후에 원산지 관리사, 관세사 자격증을 취득을 하고 현재는 관세사무소를 운영을 하면서 통관 실무뿐만 아니라 에이이오, 에프티에이 컨설팅도 함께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관세사무소를 운영하는 현직 관세사이기 때문에 물류 현장에서의 통관 실무 경험도 있고요. 상공회의소라든가 에프티에이 활용 지원센터와 같은 유관기관 강의하고 일반 기업을 대상으로 하는 기업 강의도 현재 함께 진행하고 있습니다. 제가 강의하는 내용은 물류관리사 일 교시에 해당되는 물류관리론, 화물운송론, 국제물류론에 대한 내용입니다. 일반 기업에서의 근무 경력과 통관 현장에서의 실무 경험을 바탕으로 여러분들께 좋은 정보를 제공해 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기존의 원산지 관리사 강의를 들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 강의는 강의 노트를 중심으로 꼭 외우셔야 되는 핵심적인 내용들 위주로 진행이 됩니다. 저와 함께 학습을 하시면 기본 강의에서 제공되는 강의 노트가 서브 노트의 역할을 한다는 걸 아실 수 있으실 겁니다. 자격증 시험에 있어서 자신만의 방법으로 정리한 서브 노트가 필수라는 말들을 하죠. 제 강의 같은 경우에는 굳이 여러분들이 서브 노트를 따로 만드실 필요가 없이 제가 드리는 강의 노트가 여러분들만의 서브 노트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드리는 서브 노트로 공부를 하시면 됩니다. 그 중에서 핵심적인 내용만 추려서 시험 직전까지 정리하시면 되겠죠. 물류관리론 같은 경우에는 물류관리사 시험에 있어서 가장 기본이 되는 과목이고, 물류 관련 법규를 제외한 나머지 세 과목의 기초가 되는 과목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그 내용에 있어서도 다른 세 과목을 학습하기 위한 기본적인 내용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 그 내용도 방대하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물류관리론 학습 요령은 넓은 범위를 골고루 그리고 용어를 위주로 학습하시는 것이 중요하고, 비전공자의 경우에도 비교적 고득점할 수 있는 전략 과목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화물운송론의 경우에는 각각의 운송수단별 제반 지식을 묻는 과목인데, 국제물류론에서 해상운송, 항공운송, 복합운송에 대한 내용을 많이 다루고 있기 때문에 화물운송론에서는 주로 도로운송과 철도운송 그리고 택배운송에 대한 내용을 위주로 학습하시면 된다고 볼 수 있습니다.
기본 강의에서 설명드린 운송수단별 장비, 설비 등에 대해서 먼저 암기를 하시면 전체적인 학습을 하시는데 많이 도움이 되실 겁니다. 아울러 최근 물류비용 상승에 대한 내용들이 화두가 되고 있으니까 화물 운임이라든가 비용과 관련된 내용도 반드시 체크하시길 바랍니다. 현업에 계시지 않다면 화물 운송과 관련된 각종 용어가 낯설어서 좀 어려워하실 수도 있는데 시간을 조금만 투자하신다라고 하면 생각보다 점수가 잘 나오는 과목 중에 하나입니다. 국제물류론의 경우에는 무역 실무부터 국제운송, 무역보험, 그리고 수출입 통관에 이르기까지 그 내용이 굉장히 방대해서 많은 수험생분들이 어려워하시는 과목 중에 하나입니다. 특히나 신용장 그리고 국제협약과 관련된 내용은 모든 수험생분들이 어렵게 느끼시는 부분입니다. 물류관리사가 그 특성상 전체의 무역 계약에 있어서 물류 분야에 대한 내용을 담당을 하는 것이기 때문에 신용장 중에서도 운송 서류와 관련된 내용을 위주로 학습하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국제협약의 경우에는 운송수단별 협약의 명칭을 이해하는 것이 가장 기초적이고, 그 다음에 해당되는 협약에 대한 내용을 이해하는 것, 마지막으로 각 협약별 비교를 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국제물류론에 있어서 영어 지문으로 출제되는 문제에 대비하기 위해서 각각의 규칙을 모두 학습하는 것은 수업 목적상 효율적이라고 볼 수는 없습니다. 영어 지문으로 출제되는 문제는 영어 문법을 물어보는 문제가 아니라 해당되는 개념을 물어보는 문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본 강의에서 말씀드린 개념을 먼저 확실히 이해를 하시고 강의 노트에 같이 표기되어 있는 영문 표현도 학습을 하신다라고 하면 영어 지문으로 된 문제를 충분히 풀어내실 수 있으실 겁니다. 물류관리사가 일 년에 한 번 시험을 본다고 해서 일 년 동안 공부하시는 분은 아무도 없습니다. 대부분 수험생 같은 경우에는 짧게는 삼 개월, 길게는 육 개월 정도의 수험 기간을 두고 계시죠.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도 삼 개월 정도의 수험 기간을 설정을 하시고 보다 집중적으로 학습을 하시는 것이 훨씬 더 효율적인 공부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주말에 집중적으로 강의를 들으시는 것보다 매일 두 강 내지 세 강을 듣겠다라는 결심을 하시고 꾸준히 학습하시는 것이 훨씬 더 효율적입니다. 기본 강의에서도 말씀드린 것처럼 자격증 시험은 회독수, 즉 반복 학습이 중요합니다. 암기에 너무 부담을 갖지 마시고 모르는 것이 있다고 하더라도 처음부터 끝까지 한번 쭉 따라오시다 보면 어느 순간 전체를 보는 시야가 형성될 것입니다. 기본 강의를 다 들으셨다라고 하면 최근 기출문제 한 회차를 풀어보시면 어느 부분을 암기해야 되는지가 눈에 보이게 될 것입니다. 그 이후에 강의 노트를 활용을 해서 조금 조금씩 암기를 하면서 살을 붙여나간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저와 함께 학습하신 모든 수험생분들의 합격을 기원하고 꼭 그렇게 되도록 마음속으로 응원하겠습니다. 지금까지 KFO 정일영 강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